안녕하세요 여러분, 션입니다. 벌써 이천이십이 년 이월이 지나가고 있어요. 이월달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기념일이 바로 발렌타인데이인데요. 의외로 이 발렌타인데이 날 어떤 거를 선물을 해야 되는지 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금액대별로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선물 리스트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선정 기준은 좀 간단한데요. 내가 돈 주고 사기에는 뭔가 좀 아까운데 남들이 나한테 선물을 줬을 때 만족감이 두 배가 되는 그런 제품들 위주로 제가 좀 골라 골라 봤습니다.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첫 번째로는 이 말해 뭐합니까? 바로 발렌타인데이 하면 빠지지 않고 거론이 되는 바로 그 선물, 랩시리즈 화장품이지요. 그 중에서도 이 워터 로션 그리고 페이스 로션 엄청 유명하잖아요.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런 세트로 구성되어 있는 요 두 가지를 여러분께 추천을 드립니다. 제 주변의 여자애들이 가끔씩 저한테 물어봐요. 자기 남자친구한테 화장품 선물을 해주고 싶은데 어떤 브랜드를 사야 되나 라고 나한테 늘 묻는데 항상 제 대답은 똑같아요. 그럼 랩시리즈를 선물을 해라. 여지껏 진짜 피드백 다 좋았어요. 이 선물을 한 사람도 굉장히 만족스러웠다 라고 말하고 또 받는 사람들도 굉장히 기분이 좋아 보이더라 라는 피드백을 저는 늘 받고 있는 상태인데, 이 왜 이렇게 열을 올리냐 여러분, 이 영상을 제가 급하게 찍고 편집하고 오늘 당일날 업로드를 할 건데요. 사실 이 영상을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 짧은 시간 안에 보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이월 칠일 월요일 오후 여덟 시에 올리브영 온라이브를 이 랩 시리즈와 함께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. 근데 이거 그냥 제가 라이브 해도 되거든요. 그냥 굳이 이런 영상 만들어서 공수 들여가지고 편집을 안 해도 되는데, 일단 혜택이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제 구독자이신 분들께는 이 좋은 혜택을 빨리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참지 못하고 이 카메라를 킨 이유도 있습니다. 워터로션 같은 경우에는요, 정상 판매가가 오만 삼천 원이에요. 근데 온라이브에서는 무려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삼만 육천 원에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가 있고, 워터로션은 삼십 밀리리터 대용량 샘플이 무려 세 개나 얹어지기 때문에 총 이백구십 밀리리터의 워터로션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가 있다. 뭐 여러분들이 쓰셔도 되고, 여러분들이 선물로 고려하고 있는 남자친구나 뭐 오빠나 이런 친구들 다 주셔도 된다. 페이스 로션 같은 경우에도 원래 정상적인 판매가는 육만 구천 원이에요. 육만 구천 원인데 이게 또 삼십이 퍼센트 동일한 할인 가격으로 사만 육천구백 원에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가 있고, 추가로 똑같은 로션 삼십사 밀리리터 그리고 삼십 밀리리터 젤 클렌저가 덤으로 얹어지는 이런 가격 있는 구성이다. 그래서 원래 이 두 가지 제품을 백화점 매장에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시면 십만 원이 넘습니다. 십만 원이 넘는데 이월 칠일 월요일 오후 여덟 시에 진행하는 온라이브에서는 십만 원대 아래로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수가 있고, 플러스로 이 사은품도 어마어마하게 챙겨간다. 저희가 그 선물로만 한 수백만 원어치를 준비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그 라이브 꼭 놓치지 마시고 랩 시리즈 선물 고려하셨던 분들은 꼭 올리브영 온라이브에서 구매하세요.
자, 두 번째로 이제 십만 원대 중반 정도로 올라갑니다. 두 번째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은 애플의 배터리 팩인데요. 저는 이거 제 작년 생일 선물로 받았거든요. 이거야말로 내가 돈 주고 사기에는 조금 아까운데 남이 줬을 때 기쁨이 두 배가 되는 그런 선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시면 이미 아이티 유튜버인 뭐 디에디트님이나 아니면 이썸님 같은 분들이 엄청 상세하게 이 제품에 대한 리뷰를 해놓으셨어요. 그래서 저는 실사용자 입장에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면 별로입니다. 어, 성능 별로예요. 그런데 왜 이거를 추천을 하냐? 어, 제 아이폰 십이 프로에 딱 붙였을 때 이 흐르는 깐지 때문에, 어, 이 깐지 때문에 여러분께, 어, 선물로 받으면 굉장히 기분이 좋은 아이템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요. 저 역시도 진짜 그렇게 느꼈기 때문에 여러분께도 추천을 드려요. 가끔씩 외출을 할 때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 꽤 유용합니다. 아예 성능이 안 좋다는 건 아닌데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그 애플의 기대치가 있잖아요. 거기에는 조금 못 미치는 그런 성능을 가지고 있는 배터리지만 내가 돈 주고 사기에는 아까워. 그런데 선물로 받으면 굉장히 기분이 좋다. 자, 세 번째 이제 이십만 원대로 올라가는데요. 전기 면도기 대명사 이 브라운 전기 면도기 저는 칠 시리즈를 추천드립니다. 제가 작년에 이 전기 면도기 브라운만 한 네 번 정도를 라이브 방송을 했더라고요. 왜 요즘엔 연락이 안 오실까? 그때 알게 되었고 방송 준비를 하면서 저도 받아서 사용하게 된 제품인데요. 브라운 전기 면도기 시리즈 진짜 많아요. 이 삼, 오, 육, 칠, 팔, 구 시리즈까지 있고 가장 여러분께 조금 합리적인 가격대로 또 성능을 다 챙겨 가시는 제품이 뭐냐라고 봤을 때에는 저는 이 시리즈 세븐인 것 같더라고요. 본체 하나만 구매를 하셨을 때에는 이십만 원 언더로 여러분들이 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. 그래도 이왕 구매하는 거 이런 충전 스테이션이라든지 아니면 세척액 같은 풀세트를 여러분들이 구매하신다면 한 이십만 원대 초반? 중반 정도에 충분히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이 브라운도요, 십일 번가나 쿠팡, 네이버 같은 곳에서 지속적으로 live commerce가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만 찾아보시면 훨씬 가격적인 혜택이 좋을 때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. 마지막으로 삼십만 원대의 선물 추천 제품은 생로랑의 키링입니다. 제가 생로랑 재직 시절 때 삼 개월 수습이 끝나고 직원 할인이 되자마자 매장 달려가서 가장 첫 번째로 구매했던 제품이에요. 제가 그 당시 때 차를 막 구입을 해서 키링을 어떤 거 살지 엄청 고민을 했었거든요. 매장에 갔는데 이게 진짜 너무 제 눈에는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삼 개월을 꾹 참고 기다렸죠. 그래서 이제 구매를 한 제품이고 지금도 제 눈에는 너무 예쁩니다. 아무래도 좀 많이 쓰다 보니까 이게 약간 녹슨 감이 좀 들거든요. 은색이라서 그마저도 굉장히 멋스러워요. 이게 나온 지 꽤 오래된 디자인이라서 아직까지 파나 싶어가지고 제가 생로랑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검색을 해봤는데 음, 다행히 아직 판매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 또 언제 없어질지 모르니까 키링을 이번 발렌타인데이 선물로 고려하셨던 분들은 생로랑 요거 한번 찾아보세요. 진짜 예쁩니다. 선물하려고 검색했다가 너무 예뻐서 자기가 살 법할 정도로 진짜 예뻐요. 이 와이에스엘 카산드라 모노그램이 어, 심플하면서도 굉장히 멋스럽죠? 이렇게 가격대별로 나누어 본 발렌타인 선물 추천 리스트, 제가 추천드린 제품들이 여러분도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고 이 선물을 받으실 분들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